현재 대한민국은 이 문정권의 공포 정치로 인해서 이제 팔 일오 집회 이후에 이 종교계와 특별히 이제 교회와 정부 간의 갈등이 굉장히 심하고요. 지금 현재는 뭐 의사협회와의 갈등도 엄청나게 심하지 않습니까? 모든 부류에 있어서 정말로 갈라치기 하고 편 갈라가지고 어, 우리 편은 챙기고 다, 남의 편은, 상대편은 다 적으로 판단하고 국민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핍박을 하는 이 엄청나게 정말로 독재적이고 어, 너무 전체주의적인 이런 정부를 전 태어나서 처음 맞이해보는 것 같습니다. 독, 예, 그 예전에 군사 정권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씨엔엔이 이것을 갖다가 집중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은 뭐 다른 부분을 전체, 전체적으로 다 보도하지 않았고요. 이 사랑제일교회 또 신천지 이 종교 그룹과 이 코로나로 말미암은 정부, 정부와의 갈등, 정부로부터 핍박받고 있는 교회, 또 실질적으로 교회가 아, 코로나 바이러스를 재확산을 시키는 것이 맞는지 아닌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어쨌든 정부와 이 종교 사이에, 교회 사이에 큰 갈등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사진을 올려, 올렸는데요. 이게 제가 뽑은 사진이 아니고요. 씨엔엔이 이런 사진과 함께 기사를 올렸습니다. 예수님이 핍박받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뒤에 보면 로마 병정에게 핍박받으면 십자가를 지고 가는 모습을 퍼포먼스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정부와 이 종교 사이에 또 핍박받고 있는 정권으로부터 권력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는 종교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사우스 코리아의 최근에 이 아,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확산이죠. 연관되어 있는, 거기가 관련되어 있는 이 교회가, 이 교회와 정부가, 그렇죠. 정부와 이 종교 전, 종교의 자유를 억압하는 그 전쟁으로 변하고 있다. 자, 이런 내용을, 이런 제목을 갖고 어, 기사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종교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이 씨엔엔이 굉장히 좌쪽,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언론기관 아닙니까? 그들이 보기에도 대한민국 정부는 어, 종교를 탄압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 기사는, 기자는 아주 객관적인 차원에서 글을 쓰고 있지만 어, 그런 뉘앙스를 띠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합니다. 대한민국의 종교 그룹이, 어떤 종교 그룹이면 새롭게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확산의 중심에 서 있는 종교 그룹이 이 government, 정부로부터 고소를 당했다, 고소를 당했다는 말을 하고 있죠. 어느 나라가 이렇게 어, 전염병의 음, 문제를 가지고 국민들을 고소하고, 전염병에 집단 감염됐다고 해서 그 단체를 고소하고 뭐 이렇게 하는 나라가 어디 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이런 완전 공포 정치, 정말 전체주의에서나 볼 수 있는 이런 정치를 하고 있다는 것은 특히나 이 기독교를 기반으로 한 어, 그래서 이제 나라가 건국된 미국 같은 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는 것이죠. 미국에서도 물론 어, 예배를 갖다가 온라인으로 드릴 걸 권장하고 여러 가지 지침들을 내리지만 이렇게 정부가 나서가지고 뭐 교회를 고발하고 고소하고 이런 일은 없습니다. 자, 이런 건 너무 신기하고요. 우리가 봤을 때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어떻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종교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나 정부가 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 없기 때문에 이 좌파에 치우쳐 있는 씨엔엔이 봤을 때도 이거는 정말 너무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요. 역사가 반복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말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번, 이번에 사랑제일교회가 문제가 됐지만 일 차 확산 때는 신천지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역시 저 종교단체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교단체가 항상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어, 두 번째다, 첫 번째가 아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은 뭔가 이 코로나 확산에 대해서 누군가 때문에, 음, 누군가 어떤 단체 때문에 이게 확산됐다라는 것을 이렇게 자꾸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종교의 자유를 억압하기까지 하면서 어떤 종교 단체에 그 굴레를 씌워가지고 저들 때문에 이것이 확산됐고 저들 때문에 집단 감염이 일어난 거예요. 정부는 참 잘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정부의 책임을 어떻게 보면 회피하고 있는 것이죠. 이 방역에 대한 전체적인 청-, 책임은 전반적으로 정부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담당 기관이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들의 책임을 회피하면서 마녀 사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일지 사실이 아닐지는 모르겠지만요. 어떤 단체에서 집단 감염이 일어났다고 해서 그것이 그 단체가 모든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언론이며 모든 이 여권 인사들이며 정부며 다 나서가지고 마녀 사냥하듯이 그렇게 본인들의 책임은 절대 말하지 않으면서 본인들이 잘못한 게 한 열 배, 백 배는 더 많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들을 지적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문재인 정부가 이제 선언했다는 거죠. 모든 종교 활동, 교회에서의 모든 종교 활동, 서울과 어, metropolitan area니까요. 이 수도권 지역을 말하는 거죠. 서울과 수도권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가 어떤 식이든 종교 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금지해버렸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보면요. 맨 마지막에 from the conservative religious group이라 나오는데요. 조금 이렇게 보수 성향이 있는 종교 집단에 대해서 어, 그거, 그런 것들을 더 강하게 제재하고 핍박한 듯한 느낌을 음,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종교 집단도 굉장히 많아요. 문재인 자체는 어, 천주교인이라고 알고 있고요. 근데 이 교회에 대해서만, 왜냐면 교회가 대부분 약간 보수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 교회에 대해서만 더 특별히 이렇게 핍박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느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뭐 그 사랑제일교회가 아, 교인 명부를 제출하라 그랬는데 뭐 그걸 빼돌리고 제출 제대로 안 했다는 식으로 이렇게 또 아, 나쁜 그 기사를 흘리면서 사람들의 여론몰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국민들이 들었을 때는 마치 사랑제일교회가 일부러 방역 활동에 도움을 주자고 협조하지 않으면서 일부러 바이러스 퍼뜨립니까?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마녀 사냥이죠. 여론, 여론 형성해가지고 여론 플레이하고 있는 거죠. 언론 플레이하고 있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강연재 변호사가 말했던 것을 소개했죠. 어, 사람들이 들어갈 때 다 신분증 내고 다 들어가고 하지만 어떻게 그 오랜 시간 뭐 아주 오래전 거부터 다 요구했다고 하니까, 하니까 이 명부를 그걸 완벽하게 다 갖고 있을 수 있느냐. 완벽하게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갖고 있는 범위 내에서 제출을 한 것인데 그것이 마치 일부러 어, 제출하지 않았다든가 숨겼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언론에 퍼뜨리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말도 안 되는 마녀사냥, 그 다음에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자, 그러면서 이것은 뭐냐면 이제 전광훈 목사님이 집회 때, 집회 나오기 바로 전에, 팔 일오 집회를 말하는 것이죠. 집회 나오기 바로 전에 이 보건소에서 와가지고 자가격리하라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열도 없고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뭐 자가격리하는 그 기준이 있잖아요. 근데 아무 열도 없었고 어, 그 다음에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팔 일오 그 집회를 하기 직전에 와갖고 자가격리를 하라? 뭐 집회 방해하는 거로밖에 보여지지 않습니까? 집회 못하게 하려고 어, 그렇게 핍박하는 거로밖에 보여지지 않습니까? 열이 있다든가 증상이 심각하다든가 뭐 그랬으면 이해가 가는데 전혀 그러지 않은데 그 자가격리도 다 기준이 있고 법이 있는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어, 자가격리를 하라고 말했다라는 것을 전광훈 목사가 집회 때 얘기했었죠. 그것도 소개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떤 경향이 있다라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어, 탁지일 부산 장로교 대학교, 장로교 대학교 교수로 계신 분이 아, 이렇게 말을 했죠. 이게 약간 더 보수 성향이 있는 교회들에 대해서 더 좀 강력하게 이 정부가 강력하게 핍박하는 것 같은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종교 중에서도 약간 좌파 쪽의 종교들도 많이 있고요. 우파 쪽의 종교들도 있는데 이 우파 성향의 종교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걸 갖다 단속을 하고 집중적으로 더 핍박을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이런 것을 갖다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교회와 이 권력을 가진 자들 간의 갈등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는 교회와 이 보수 성향의 교회와 이 좌파 정권 간의 갈등으로밖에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비판했다는 그 내용도 씨엔엔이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랠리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이 전광훈 목사님은 계속해서 말한다는 거죠. 이, 이 정권이, 이 문 정권이 남한을 북한에게 넘겨주려고 하고 있다. Handing over South Korea to North Korea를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청와대가 바로 이 공산주의자들에게 장악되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이 전광훈 지지자는 이런 말을 어, 쓴 피켓을 들고 하, 아, 대, 아, 했다는 건데, 보면 어떤 배너였냐면 Jail, Jailing Moon Jae-in is the best disease prevention이라는 그런 표어를 들었다는 거죠. 문재인을 감옥에 집어넣는 게 이 최고의 방역이다. 최고의 방역은 문재인이 감옥 가는 거다라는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하는 그런 모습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거에, 이거에 대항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뭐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한 사람을 딱 찍어가지고 그 교회를 targeting 해가지고 말했다는 거예요. 문, 전광훈 목사를 딱 찍어가지고 very senseless act다고, 무슨 뭐 아주 개념이 없는 행동을 하고 있다고 뭐 이렇게 말하고요. 음, 그 다음에 보면은 또 unfor, 어, unforgivable이라고 그러죠. 용서할 수 없는 행동, unforgivable act라고, 사람들의 삶을 위협하는 용서할 수 없는 행동이라고. 아, 전광훈 목사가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를 일부러 퍼뜨리고 다닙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누가 보더라도 전광훈 목사뿐만이 아니고 어, 확진자들이 많이 있고 어, 어떤 증상이 없으면서도 확진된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뭐 자기가 알고 그럽니까? 모르고 확진 퍼뜨리고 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이죠. 근데 꼭 집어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국민 한 사람을 꼭 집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용서할 수가 없다? 아, 뭐 교회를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 국민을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 도대체가 대통령으로서 자질이 없는 사람 아닙니까? 국민을 분노케 만들고 있어요. 어쨌든 씨엔엔이 좌파 언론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을 제가 뭐 다 소개는 못 해드렸습니다만 어떤 좌파적 시각, 또 문정권 입장에서의 시각도 많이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런 내용들도 같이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좌파 언론이지만 종교를 핍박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문정권, 지금은 또 의사들 뭐 어, 의사협회 의사 전문의들까지 완전히 코로나 때문에 다 이용해 먹을 만큼 다 이용해 먹고 이제는 뭐 간호사랑 의사를 갈라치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정말 유치하고 모든 것을 정치에 이용하고 권력을 유지하는 데 이용하려고 하는 아, 이 정권 정말 어디까지 이거 지켜볼, 지켜봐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끌어내야 될 텐데 말입니다. 부정선거가 어, 아킬레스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부정선거만 밝혀지면 그냥 이 정권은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퀴즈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왜 생뚱맞게 퀴즈냐고요? 예, 제가 민경욱 의원 페이스북에서 이런 퀴즈를 발견했는데 재밌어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 A씨의 일정을 소개하고 있죠. 월요일날 지하철을 타고 회사 가고 식당에서 점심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지하철을 타고 집에 오는 거를 월, 화, 수, 목, 금 똑같이 지하철 타고 음, 오 일 동안 말입니다. 지하철 타고 회사 가고 점심 식당에서 먹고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고 지하철을 타고 또 공, 공공 어, 시설을 이용해 가지고 어, transportation을 이용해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고 이렇게 월화수목금 하고 토요일 날은 자기 차를 이용해서 마트를 갔다는 거 아닙니까? 또 식당에서 밥을 먹고 친목하느라고 자기 차를 이용, 이용하는 것이 지하철보다 안전하겠지만 토요일 날도 역시 식당에서 밥을 먹었네요. 그리고 이제 일요일 날 주일날 자기 차를 가지고 가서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고 왔다는 겁니다. 이런 일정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퀴즈가 이렇습니다. A씨는 최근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의 코로나는 땡땡발일까요? 이게 뭐 지하철발인지 회사발인지 식당발인지 커피숍발인지 마트발인지 아니면 교회발인지 그걸 물어보는 거죠. 일 번 평일 십 회 이상 탄 지하철 때문에 코로나 걸렸다. 이 번 가장 오랜 시간 동안 근무한 회사에서 걸렸다. 마스크를 빼고 식사한 식당 및 커피숍에서 걸렸다. 사 번 일주일에 한 번 마스크를 쓰고 두 시간 앉아 있었던 교회에서 걸렸다. 확률적으로 어떻게 어느 게 정답일 것 같습니까? 절대로 교회는 아니겠죠. 일주일에 딱 한 번 자기 차 타고 가서 안전거리 유지하고 마스크 쓰고 가만히 앉아서 예배 드리고 왔는데 거기서 감염됐을까요? 아니면 매일 타는 지하철, 매일 근무하는 회사, 매일 밥 먹는 식사하는 식당, 커피숍에서 감염되었을까요? 자, 이 어려운 문제를 문재인 씨는 교회발이라고 확신하십니다. 라는 이러한 재밌는 퀴즈가 올라왔는데요. 이만큼 코로나 때문에, 어, 뭐 교회 때문에, 어, 팔 일오 행사 때문에 이거는요 다 이거 마녀 사냥하는 것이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쉽고 간단한 퀴즈였던 것 같습니다. 이 퀴즈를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는 씨엔엔도 대한민국의 현, 이 모든 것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현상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걱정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사일오 부정선거에도 모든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고지가요 저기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